뭐 먹을까요? 뭐 좋아하노?
음.
아, 하나 먹으면 안 돼?
안 돼. 이게 너무 동심 파괴라고. 이 유튜브 너무 안 돼. 너무 낮다.
바이오궁.
동의.
아, 여기 이거 차인가? 연결한 거예요?
이거?
예. 그냥 유에스비. 아. 기가 막히긴 기가 막히다.
와, 진짜 기가 막히다. 근데 엄청 크다.
아, 나도 찍먹이야.
맞고 싶.
난 다 사랑합니다.
근데 나도 사실 막 먹.
근데 아니.
우와.
젓가락 같은.
와, 깻잎까지 넣었어? 젓가락 같은 거 먹고. 진짜 맛있는데?
응, 맛있어. 왜 맛있지?
너무 더러워. 이것 빼. 안 돼.
이거 빼. 한 입에 넣어도 되나요?
응.
반찬이 필수.
타이밍 죽인다.
무슨 색을 쓰지? 나 민트색.
이 생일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해. 아, 얘가 폰 떨어뜨렸네. 저거부터 해야 돼.
이거 안에 거?
저 안에 케이크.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너네 왜 다 여기 있어?
사랑하는 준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예.
예.
아, 깜짝.
아, 아 떨어졌어 핸드폰.
따단. 어, 내 폰 어디 갔어?
떨어졌어.
따단.
아, 눈물 나.
몰랐어요?
어.
아, 깜짝이야.
몰랐지. 아.
아, 뭔가 깜깜했으면 더 예뻤겠다.
응.
뭔데?
너, 너 차례잖아.
왜 안 때려?
아, 아.
아!
어머.
아, 아, 내가 때려야 되는
손이 너무 커.
어떡해.
거지?
아니 이것만 해도 이렇게 빨개졌어. 어, 무서워. 시작. 아.
어렵다.
아, 아파.
어렵다.
내 뼈가 아프다.
아, 이게 제일 어려워.
약간 타이밍이지. 그 에이비씨디 하는 것 같은.
응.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딴딴딴 이거.
어, 그게 박진감
어, 그것도 있고.
어.
넘쳐.
이거는 아주 빨라.
박진감.
이게 빨리 돼, 이게?
그냥 이렇게 해서 어, 많이 때렸네, 내. 그만해. 어머 세상에, 피 터지는 거 아니야 나중에?
와.
맞아, 세게. 아!
아영.
안 보인대요?
응, 안 보여.
오늘 깎았나?
아니, 아직 없어. <laughs> 없어.
나 이제 책상인데? <laughs>
안녕. 발로 인사해주기.
안 나와.
술 들어있다고?
선물이에요. 어. <laughs> 갑자기. 먼저 먹어봐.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술 냄새 나는데 근데 지금?
이 노래 좋다.
그냥 섞여 있나 보다.
알코올이 있는 거야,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다시 다시 다시.
약간 비밀 그런 모임 같아.
의아있다.
어, 그런 거 같은데.
탁한 냄새는 나는데. 뭔가 별거 싶은 생각. 얘들아, 몇 개 더 꺼내놔.
오, 됐다.
붙여, 붙여. 이걸로 붙여.
자자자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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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는 괜찮아. 몇 개 꺼내, 몇 개 꺼내.
따가워.
또 보내.
어,
심했다.
거의 거의 에세이 소리급이다. 신나나요?
선생님 같아, 유치원 선생님.
선생님 재밌게 해주세요.
진짜 미안.
자, 우리는 착하기 때문에 다 주워서 갑니다.
쓰레기를
아직도 찍고 있어?
세모와 언니들에게 수박을 받았더래요. 바보들아.
영아. 형.
아 이게 너무 그 그릇이 이래서 좀 먹어보자.
아닙니까?
맛있을 것 같아.
어때요?
치즈 보니까 이제 와불상이다, 와불상.
아직 안 먹었네. 거미 아니야, 거미?
기다려봐.
The world around it descended further into
아, 다운로드 쓸 시간이 없다. 사회방이 안 되니까.
하나 쓰는데 미칠 뻔했다.
일 번 썼어?
아니, 삼 번? 삼 번일걸? 하나 쓰는데 한 담배 한 세 개 폈을 거야.
얼굴 안 나오고.
아니야, 왜? 아, 왜? 아이.
저렇게 썼다.
어!
뒤통수 예쁜가 보다. 저렇게
나는 저렇게 안 돼? 어?
우리는 여기 얼굴에 끼운 거고.
줄까요? 두 개 다.
머리에 끼워. 그치? 이거 옛날 옛날 냄새 나. 너무 사고 싶어.
나 이제 다 먹을 거야?
나 배불러.
어? 아니, 자 혼자 먹으면 안 되지. 다 같이 먹어야지. 어, 다음에 먹자. 다음에 먹자.
뭐? 어, 나도. 난 딸기 요거트. 타바스코 못 먹지. 다 뿌려버릴까?
왜 못 먹어? 매워서?
매운 거.
에이. 는 지민이 집이요. 어, 아니 짐 옮겨주러 들어왔어.
무슨
에? 너, 너냐고? 우리 공부하러 왔는데요? 응. 떡볶이 들어왔는데. <laughs> 잠깐만. 지민아, 경첩 와도 돼?
왜는데?
몰라, 뭐 리뷰 한다는데?
또 따로 있네. 이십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팔 점 더 하면 다 겠다 그냥.
이적이야. 아 이십 누르다가.
왜? 이겼어 벌써. 아, 더 힘을 세게 해야 되는구나. 저렇게 이렇게 의도적으로 확대를 해요.
그, 아유, 너무.
신, 신변 정리도 못해 저 정도면.
그러니까.
하면 너무
부모님한테도 저 내일 입사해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
찍지 마.
그게 마지막.
아, 뭔데?